역대하 팔 장, 아, 솔로몬의 용비어천가. <laughs> 용비어천가 뭐예요? 우리 세종 때 만들었는데 그 용이, 여섯 용이 뭐 하늘로 올라갔다는 그 조선 왕조를 찬양하는 그런 이제 노래가, 아, 그 세종 때 지은 그 이제 우리 역사의 서사시가 용비어천가인데, 역대하 팔 장도 좀 이제 그 솔로몬의 그 업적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솔로몬의 에, 잘못한 거 그런 거 이야기를 안 하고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을 이십 년 동안 건축하기를 마치고 후람이 솔로몬에게 되돌려준 성읍들을 솔로몬이 건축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거기에 거주하게 하니라.
음. 음.
솔로몬이 가서 하맛소바를 쳐서 점령하고 또 광야에서 다드몰을 건축하고 하맛에서 모든 국고성들을 건축하고 또 이 벧호론과
자, 잠깐만요. 여기 요, 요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지도를 잠깐만 보면은, 아, 자, 여기 하맛이 어디냐면요. 어, 여기 이제 하맛이, 예, 여기가 이제 요, 요, 여기, 여기가 지금 하맛입니다. 그러니까 하맛, 하마소바라 그러는데, 지금, 지금 여기가 지금 이, 이 페니, 이게 이제 페니키아 이렇게 돼 있는데, 레바논, 레바논, 아, 이 히, 히람, 히람이 살던 그 땅이고요. 이제 요쪽으로 올라가면은 요, 여기, 이건 팔레스타인, 여기는 아, 가자, 아스클론, 아스다롯, 욥바까지 해서 여기는 점령을 못했습니다. 이게 지금 솔로몬, 여기 이제 솔로몬 시대의 땅이라고 여기 돼 있죠. Empire of the David and Solomon 이제 돼 있는데, 자, 요까지 이제 벌써 이 땅이 상당히 크죠. 요, 요, 여기 유프라테스 강까지 올라갔다 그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했는데, 자, 그래서 이, 이만큼 됐는데, 자, 계속 보겠습니다.
네. 네.
예.
또 광야에서 다드몰을 건축하고 하맛에서 모든 국고성을 건축하고 또 윗 벧호론과 아래 벧호론을 건축하되 성벽과 문과 문빗장이 있게 하여 견고한 성읍으로 만들고 또 바알랏, 바알랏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들과 모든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니라.
네. 예. 아. 음. 자, 계획했던 게 우리 보통 안 되는데 솔로몬은 다 해버렸어요. <laughs> 예.
이스라엘이 아닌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히브리 족속과 히위 족속과
아. 아니, 브리스 족속. 어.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에 남아있는 모든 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않았으므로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의 자손들을 솔로몬이 역군으로 삼아 오늘에 이르렀으되 오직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로 삼아 일을 시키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지휘관의 우두머리들과 그의 병거와 마병의 지휘관이, 지휘관들이 됨이라.
예. 예. 아, 예. 음. 음.
솔로몬 왕의 공장을 감독하는 자들이 이백오십 명이라 그들이 백성을 다스렸더라.
음.
솔로몬이 바로의 딸을 데리고 다윗성에서부터 그를 위하여 건축한 왕궁에 이르러 이르되 내 아내가 이스라엘 왕 다윗의 왕궁에 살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궤가 이른 곳은 다 거룩함이니라 하였더라.
자, 이게 지금 무슨 말이죠? 예.
아니, 각시를 데리고 왔으면 거룩한 데 살게 해야지. 왜 못 살게 거기는 못 데리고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 이, 예, 그 이제 그만큼 이게 이제 그 후궁들을 데려왔지만, 예, 개가 이런 거룩한 곳에는, 예, 이제 침범, 침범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냥 그렇게만 기록하고 있어요. 십이 장, 십이 절.
솔로몬이 당신 앞에 쌓은 여호와의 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모세의 모든 명령을 따라 매일의 일과대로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 곧 일년의 세 절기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드렸더라.
자, 이게 이스라엘 남자들은, 아, 이 세 절기는 다 드려야 된다고, 예, 오경에 이제 나와, 율법에 나와 있죠.
네.
네.
솔로몬이 또 그의 아버지 다윗의 규례를 따라 제사장들의 반열을 정하여 섬기게 하고 레위 사람들에게도 그 직분을 맡겨 매일의 일과대로 찬송하며 제사장들 앞에서 수종들게 하며 또 문지기들에게 그 반열을 따라 각 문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전에 이렇게 명령하였음이니라.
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국고 일에든지 무슨 일에든지 왕이 명령한 바를 전혀 어기지 아니하였더라.
음. 음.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에 기초를 쌓던 날부터 준공하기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점 없이 끝나니라.
음. 음.
그때 솔로몬이 에돔 땅의 바닷가에 에시온 게벨과 엘롯에 이르렀더니
자, 여기 이제 에시온 게벨 한번 보여, 보여주겠습니다. 제가 여기 이제, 예, 여기, 여기가, 예, 에시온, 에시온 게벨이고, 여기에 에일랏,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엘롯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 에일랏이라고 지금 지명이 이제 에일랏 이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아.
후람이 그의 신복들에게 부탁하여 배와 바닷길을 아는 종들을 보내매 그들이 솔로몬의 종들과 함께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사백오십 달란트를 얻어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여기, 요 밑에가 여기 지금, 여기, 여기 아카바만입니까? 예, 요, 여기 이제 땅이 있는데, 잠깐만요. 예.
음. 여기 보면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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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을 땅은 그 바다가 있는데 여기 이제 아카바만인데 아마 여기서 이제 금을 가지고 왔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제 솔로몬의 그, 그 업적들을 이렇게 오늘 이제 나열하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 장은 또 어, 스바 여왕이 찾아오면서 솔로몬의 또 영광을 또, 또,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